大家好，今天的即兴中国话，我们用开除说一句话。开除要注意，除권설음입니다. 除除开除开除是 해고하다, 제명하다 혹은 면제하다 등의 뜻으로 등의 뜻으로 어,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에, 谁被开除了? 누가 누가 제거당했고 왜서 제거당했는가? 우리 본문을 봅시다. 他一贯不认真工作，终于被开除了。再听一遍，他一贯不认真工作，终于被开除了。啊，注意，他一贯，一贯이가 성조 변했습니다. 一贯，一贯， 일관적으로. 그러니까 행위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그냥 그 행위를 하는 것을 말하죠. 一贯不认真，认真，认真 열심히 혹은 아, 참답다, 참답게 일을 하지 않다. 工作，工作 일하다, 사업하다, 하다. 그러니까 他一贯不认真工作，不认真，认真권설음입니다. 认真工作，工作，不认真工作，不认真工作，终于终권설입니다. 终于，终于 끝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해고 당하였다. 이건 被는 被는 피동사라서 당하다 하는 뜻입니다. 아, 해고 당하였다. 因为呢，他一贯不认真工作，终于被开除了。 그러니까 일관적으로 일을 잘하지 않아서 드디어 해고당하였다. 제명당하였다 하는 뜻이죠. 그럼 여기에서 우리 몇 가지 뜻, 어, 의미 비슷한 단어를 봅시다.
近音词 우리가 말하는 헷갈리는 단어 봅시다. 그래서 开出开出还有开出也是开出还有이제 开除 우리 본문에서 본 开除 있죠? 开除的除는二声 다 일성입니다. 开出和开出这个开出는 어, 차를 차를 에, 빼내가다 혹은 떠나가다 하는 뜻, 뜻으로서 把车开出去 차를 빼내가시오, 차를 빼시오 하는 말입니다. 떠나가다는 뜻입니다. 开出这个开出呢, 이 开出는 이 开出는 처에 처어 혹은 처음이란 뜻으로서 처음이란 뜻으로서 예를 들면 开出他们互不了解 혹은 互不熟悉 봅시다. 开出开出 애당초 그들은 서로 서로 互互相的意思互相的意思 서로 어, 여해하지 못했다. 了解了 또 인즈입니다. 了解解放的解了解了解变调了解 여해하다 熟悉熟悉 경성입니다. 熟悉 익숙하다 익숙하다 了解 서로 익숙하지 못했다 혹은 서로 어, 여해하지 못했다 이런 뜻입니다. 주의합니다. 뜻이 어, 의미 비슷한 단어라서 어, 헷갈리기 쉬운 단어입니다. 이 세 개 단어는 에, 잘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好，那么今天的即兴中国话我们就说到这里，下次再见。